차고
아, 나 부상 입었어.
인 아닌 거 같아.
아, 노베드 바뀌었어요.
차고 in이다. 차고 2층.
OpFor located a bomb.
아니야?
Protect it.
맞아. 차고 2층이야. 우리 차고 2층 차고 먹혔어요. 차고 1층, 차고 1층.
하도 컷, 하도 컷.
Nice, 살린다. 팀워크 좋았어.
야, 이거 cash in.
차고로 가자, 차고로 가.
인사이 cash in.
빰.
인사이 컷.
워든 내가
아, 미안. 아. 실컷 살려가지고 죽여버렸네.
나 워든 브리핑을 좀 많이 해줬더라고. 나 브리핑을 못 들었어. 어, 뭐야?
OpFor last stop standing.
어?
Defusing a bomb. You need to disable their defuser.
와, 잘한다 진짜 탄두님.
Defuser located. Disable it.
아!
아, 나 풀어줘. 나 살려줄게, 풀어줘. 나 살려줄게, 풀어줘. 제발. 나 풀어줘, 살려줄게.
아니요. <laughs>
아이, 개꿀.
아, 진짜 이거 개잡인데 이거 어떻게
Friendly disabled the defuser.
죽어, 죽어.
<laughs>
Secure the bomb.
아, 진짜요? 개아재네.
이걸 웃으시네.
제가 지금 강화를 원격에서 하고 있거든요. 강화를 여기서 했거든요, 이 벽을.
네.
그런 게임이죠 원래?
어? 뭐라고? 뭐야? 어?
강화를 여기서 했어요, 여기서.
뭐야?
공략 나가.
미친. 나중에 보게. 나를 보면 예. 어, 아니, 조밤님.
밑에 계단, 지단이 밑에 계단.
알아, 알아. 소리 들었어.
저 원거죠. 이죠.
다 때려잡아.
아니 뭔데? 중계 애쉬.
아, 독타한테 heal 받을래.
중계시 올라왔어요. 바로 앞에. 와우.
안뜰에 있어, 안뜰.
왜 이렇게 안 때려?
자칼인가 봐, 안 때.
어.
안 때려. 아, 자칼핑.
피 한번 찍어줄까?
Hi.
T자 복도로 갔어. T자 복도로 갔어. T자 복도로.
자칼?
이제 안 보여. 어.
능력 쓰고 한번 달리면 될 것 같은데, 신호님?
와, 이게 화장실 앞에 피 한.
인테로?
간다, 간다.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아이고, 아이고, 이거 어떻게.
Op 4 eliminated.
감사합니다.
Mission successful.
아이.
오, 잘해.
내 드론 좀 봐줘.
시가 발코니 클 인데.
방어 그 자리 그대로.
계속 봐줘요.
네. 그 자리 그대로. 뗀다.
아이씨.
아,
Located the bomb.
조피 앞에. 확인.
와, 이 새끼. 벽에서 aim 대고 나오는데? 내 거에다가. 뭐하냐. Castle 저기 있어. 그쪽 끝자락에 저 누워있잖아, 왼쪽. 저 저거 있는 거야.
Op 4 remaining.
냉장고. Last 냉장고 아니야?
나 설한당. 그럼, 여기 있다.
어디 어디?
Op 4 eliminated.
내가 보기에 트위치는 buff야.
하나.
네.
디퓨저에서 했고.
아, 하나 먹었는데 드론.
어디서 죽었어요?
카피탕 통제실 아니야?
C4 지금 하면 터뜨려요.
말이야.
C4 누구야?
어? 아, 아니야. 죽었어.
지금 C4 지금 지금 지금.
Enemy drone is coming in for
사람 죽었어.
이거 나야, 이거 나.
Spotted.
통제실.
뭐야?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죽였어요.
아니야, 둘 더 있어요, 둘. 밖에 둘 다 있어요.
둘 다. 아, 죽였어요. 밖에 라이언. 라이언 트위치 둘 다. 라이언 트위치 둘 다 통제실 밖에.
위치 발각이 어디 있을까? 하나, 둘, 셋, 나와라. 드러나? 어딨니?
야, 이거 넘어오면 죽어. 딴 데 보세요. 다른 사람 딴 데 봐. 트레인 캠은 아직 살아있어.
안 죽지로, 나 닭이지로.
Last operator standing.
와.
제가 일부러 이거, 일부러 기절하고.
Friendly victorious. Hostile eliminated.
와. 와.
아, 두 개, 거기 기절.
아직
저 추적.
어디 기절인데?
그, 거기로 나가면 기절이에요.
Someone is tracking you down.
알고, east, east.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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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근데 지금 그 위험할 것 같은데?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Spotted.
힘이 다 깨.
Nice, 이거 다 처리.
하나 더.
하나 더 있다.
나와 있나 보다.
You must protect your bombs from being defused.
에?
You have entered an enemy controlled area.
나이스!
Leave now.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이게 프로틴과의 싸움인가?
Drop the defuser. Now secured.
카메라 화장실.
네.
잡았고.
나이스.
얘네 눈 빠지고 바리게이트 쳐놨어.
Op 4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미라소리 아니야? 3번? 발키리가
Bomb has been located.
트리에 올라가.
아, 세탁실에 있어. 아, 100개로.
핑키 올라가세요.
나의 짤?
핑키 올라가세요.
빠졌다.
내 쪽에 발소리 들렸었는데.
시가에서 빠졌다. 저 냉장고.
얘, 예거.
이거 나 위치 보면 저기 마이캠.
The defuser is no longer in possession.
잠깐만,
뭐야, 화장실.
기다려.
여기 바로 앞에 있다.
Defuser is now secured. One op 4 located a bomb.
얘가 세탁실 내려왔어.
그래.
아,
Nice.
Op 4 eliminated.
잉.
아깝다.
반동이 너무 세서 못 잡았어.
발키리도 후가 닫은 건가?
1 두 대 방.
안방 화장실까지 끝.
안방 클이라고요?
네, 안방 클리어예요.
뭐지? 다 클인데? 또.
잘랐어. 이겼죠.
박짤?
다 계단.
로빈 조심해봐요.
하나 안 찍힌 게 뭔지
하나 그 식당 갔다.
Op 4 last op.
아.
아프다, 마.
클로비.
로비.
클로비. 클로비, 클로비.
Op 4 has located a bomb.
독방이.
내가 연막설 막을게요.
소파 하나 뺐어, 나.
The bomb has been successfully deployed. Located the defuser. Destroyed.
로비, 로비. 로비. 로비 컷.
가스 더 뿌려, 가스 더 뿌려!
Device.
뭐야?
나이스!
아이스.
Success.
아, 화면 까맣게 나온다.
까만.